메릴랜드주가 백신을 맞은 메릴랜드 주민들을 대상으로 백신 복권 행사를 열어 백신 접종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글로벌 백신 외교에 본격 나서고 있습니다. 미 50개 주 가운데 25개 주에서 18세 이상 성인 완전 접종률이 50%를 넘어섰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사회 인프라 일자리 방안의 총 규모를 축소 제안하고 나서 초당적 타협이 이루어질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6월 영주권 문호에서 취업 이민은 전면 오픈됐고 가족 이민은 일부 접수일에서 대폭 개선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백신을 맞은 메릴랜드 거주민들도 이제 백신 복권 당첨을 꿈꿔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메릴랜드주가 내일부터 7월 4일까지 40일간 백신을 맞은 주민을 대상으로 매일 4만 달러의 당첨금을 지급합니다. 마지막 날인 7월 4일에는 당첨금이 40만 달러나 돼 메릴랜드 주민들의 뜨거운 반응이 예상됩니다. 박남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메릴랜드주가 백신을 맞은 18세 이상을 대상으로 백신 복권 행사를 엽니다.
We want to thank the millions of Marylanders who've gotten vaccinated and to provide an even greater incentive for more Marylanders to go out and get their shot.
백신 복권의 당첨금은 총 200만 달러로 내일인 25일부터 7월 4일까지 총 40일간 매일 한 명을 추첨해 4만 달러씩 지급합니다. 마지막 날인 7월 4일에는 당첨금이 40만 달러로 10배나 올라 백신을 맞고 로또도 맞는 행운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벌써부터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앞서 총 500만 달러의 백신 복권 행사를 연 오하이오주의 경우 접종률이 30% 올라갔다 발표한 바 있습니다. 백스캐시라 불리는 이번 행사는 코로나19 예방접종을 받으려는 주민 수를 늘리기 위해 주 차원에서 마련한 공공 프로모션입니다. 레리 호건 메릴랜드 주지사는 백신을 맞으면 자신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건 물론이고 큰 돈도 벌 수 있다며 주민들의 백신 접종을 다시 한번 독려하고 있습니다. 백신 복권에 응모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예방접종 등록 시 메릴랜드 우편번호를 입력하고 연방접종시설이 아닌 메릴랜드 주의 접종시설에서 백신을 맞았다면 자동 응모됩니다. 연방접종시설에서 접종을 한 경우 연방정부가 접종자의 신상 정보를 메릴랜드 보건부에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주 입장에서는 접종자의 정보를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이미 백신을 맞은 경우라도 메릴랜드 거주자이고 주내 접종시설에서 백신을 맞았다면 예비 접종자와 같은 자격을 갖게 됩니다. 당첨이 된 경우 메릴랜드 보건부로부터 개인적으로 연락을 받게 되며 익명성이 보장됩니다. 메릴랜드주는 백신 복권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접종자의 이름 대신 임의 번호를 생성해 컴퓨터 추첨 방식을 이용합니다. 백신 복권의 마지막 추첨일이 7월 4일인 만큼 7월 3일 자정까지 한 번 이상 백신을 맞아야 합니다. 백신 복권은 한 번만 응모가 가능하며 동일인에 대한 중복 지급은 하지 않습니다. 백신 복권 기금은 메릴랜드주의 복권 마케팅 기금에서 충당합니다. 메릴랜드주의 이번 백신 복권 행사로 백신 접종을 미루고 있는 미접종자를 백신 접종소로 불러낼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미국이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글로벌 백신 외교에 본격 나서고 있습니다. 미국은 5개사의 국내 백신 생산을 최대화하고 쿼드의 인도에 이어 한국과 체결한 백신 파트너십을 확대하며 백신과 함께 재원 기부도 증액하는 방법으로 글로벌 백신 전략에 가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보도에 한면태 기자입니다.
미국은 한 번 이상 백신을 접종한 자국민들이 60%에 도달하면서 글로벌 백신 전략에도 본격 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미국의 글로벌 백신 전략은 문재인 대통령과 조 바이든 대통령의 정상회담을 계기로 한미 간 백신 파트너십이 확정되면서 부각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선진기술과 한국의 생산 역량을 결합한 한미 백신 글로벌 포괄적 파트너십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We agreed to establish a comprehensive vaccine partnership to expand the manufacture of vaccines that have been approved safe and effective.
미국의 글로벌 백신 전략은 첫째, 자국민들의 백신 접종률을 집단 면역이 시작되는 70% 이상에 도달할 때까지 접종시킬 충분한 백신을 확보해 배포하고 접종시키는 것을 최우선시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이미 화이자와 모더나, 존슨앤존슨 등 3개사의 백신을 3억 도스 이상 건네받아 배포 접종시킨 데 이어 7월 말까지 3억 도스를 추가로 확보해 놓고 있습니다. 생산만 하는 아스트라제네카와 노바백스까지 포함한 5개사의 미국 내 백신 생산량은 6월과 7월에는 매달 2억 도스에 달하고 올가을에는 매달 3억 도스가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둘째, 백신 생산 능력이 있는 각국들과 백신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현지 위탁 생산을 해서 해당 국민들부터 백신 접종을 하게 하는 것은 물론 주변의 다급한 국가들에게 백신을 긴급 제공하게 하는 전략입니다. 한국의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미국의 모더나사가 합의해 올 3분기부터 수억 도스의 모더나 백신을 생산키로 한 것이 백신 파트너십의 대표적인 모델로 꼽히고 있습니다.
한국에 앞서 쿼드 백신 파트너십에 따라 최악의 코로나 감염 사태를 겪고 있는 인도의 바이올로지컬 E가 내년 말까지 존슨앤존슨 백신 10억 dose를 생산키로 합의해놓고 있습니다. 셋째, 미국이 직접 백신을 제공하는 내용도 들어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과의 공동회견에서 한국군 55만 명에게 백신을 제공하겠다고 전격 발표한 것과 같이 많은 양은 아니지만 직접 백신 제공, donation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께서는 한미 동맹 차원에서 미국 측에서 직접 한국에 백신을 지원하기로.
We'll provide full vaccinations for all 550,000 of those Korean forces engaging with American forces.
바이든 대통령이 6월 말까지 외국에 제공키로 한 8천만 dose 중에 상당수는 가장 심각한 사태를 겪고 있고 쿼드 동맹의 핵심으로 꼽고 있는 인도에게 직접 제공되고 그 다음으로는 네팔에 지원될 것으로 미 언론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넷째, 백신 수급 일정을 조정하는 것으로 이번에 한국이 희망한 백신 스와프가 시도되고 있으나 미국은 아직 이웃 캐나다와 멕시코에게 적용하고 있을 뿐 확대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WHO 세계보건기구의 글로벌 백신 프로젝트인 코백스에 미국은 40억 달러를 출연키로 약속하고 현재까지 25억 달러를 지원했으며 추가 기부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 기금으로 아프리카를 비롯한 92개 최빈국들에게 사실상 무료로 백신을 공급하게 됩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 50개 주 가운데 25개 주의 성인 완전 접종률이 50%를 넘어섰습니다. 이들 주 가운데에는 버지니아주도 포함돼 있어 워싱턴 수도권 지역의 백신 접종률도 순항 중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성인 접종률이 가장 높은 주는 메인주로 62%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박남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의 최소 25개 주에서 성인 인구의 절반 이상이 완전히 접종을 마쳐 집단 면역이라는 목표에 한 발짝 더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들 주는 알래스카와 캘리포니아, 코네티컷, 델라웨어, 뉴욕, 미시간주 등입니다. 워싱턴 수도권 지역에서는 버지니아의 성인 완전 접종률이 50%를 넘어서 53.5%를 기록했습니다. 완전 접종을 마친 성인의 비율이 가장 높은 주는 메인주로 18세 이상 성인 인구의 62%가 완전히 접종을 마쳤습니다. 미국 전역으로 보면 성인의 61%가 한 번 이상 접종을 받았으며 49.6%가 완전히 접종을 마쳤습니다.
아동을 포함한 전체 인구에서는 49%가 한 번 이상 접종을 했고 인구의 39%는 접종을 마쳤습니다. 백신의 효과는 확실히 나타나 1년 만에 신규 감염률과 입원율, 사망률 모두에서 가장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존스홉킨스 대학의 자료에 따르면 지난주 미국의 하루 신규 감염자 수는 평균 2만 5천 건, 사망자 수는 540명을 기록했습니다. 이 같은 수치는 불과 한 달 전에 비해 신규 감염자 수는 57%, 사망자 수는 24% 감소한 것입니다. 미국의 65세 이상 노령 인구의 85%가 한 번 이상 접종을 했고 완전히 접종을 마친 비율도 74%에 이르자 신규 감염자들은 더 젊고 기저질환을 앓고 있을 확률이 적습니다. 이 같은 젊은 인구들은 코로나19에 감염되더라도 중증으로 진행되는 비율이 매우 낮아 입원율과 사망률은 앞으로 더 낮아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떨어진 백신 접종률을 높이려는 각 주의 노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주 보건복지부는 백신을 처음 맞거나 예방접종소까지 차량을 제공하는 사람들에게 25달러의 서머 캐시를 지급합니다. 오하이오주를 필두로 뉴욕주와 메릴랜드주도 18세 이상 거주민을 대상으로 당첨 확률이 높은 백신 복권을 도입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 같은 노력이 접종률 상승으로 이어진다면 날씨가 더워져 감염률이 낮아지는 시기와 맞물려 신규 감염자 수는 더욱 낮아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사회 인프라 일자리 방안의 총 규모를 2조 2,500억 달러에서 5,500억 달러나 줄인 1조 7천억 달러로 수정 제안하고 나서 초당적 타협이 이루어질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4차 현금 지원부터는 실업률이나 소득, 빈곤율 등에 따라 자동 지급하는 자동 안정화 장치를 도입하는 방안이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한면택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의 차기 경기부양책과 현금 지원 방식의 새로운 변화가 시작되고 있어 7월 4일 독립기념일과 8월 초 여름 휴회 직전에는 최종 결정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초당적 타협을 위해 양보를 시사했던 조 바이든 대통령이 사회 인프라 방안의 총 규모를 축소한 수정 제안을 내놓기 시작해 타협안으로 갈지 아니면 독자 가결로 선회할지 중대 분수령을 맞고 있습니다. 백악관은 지난 주말 바이든 인프라 플랜 가운데 1차로 발표한 사회 인프라 일자리 방안의 총 규모를 2조 2,500억 달러에서 1조 7천억 달러로 5,500억 달러 줄여 수정 제안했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사회 인프라 플랜은 1조 7천억 달러로 5,500억 달러를 줄이며 공화당이 반대해온 제조업과 중소기업의 일자리 창출 지원 5천억 달러를 다른 법안으로 돌린 것으로 백악관 측은 설명했습니다. 또한 도로와 교량 등 사회 기반 시설 개선 예산은 공화당안에 맞추었으며 초고속 인터넷망 확충 예산도 줄였다고 백악관은 밝혔습니다.
그러나 대중교통수단과 철도, 식수, 클린 에너지를 위한 예산은 그대로 유지시켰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공화당이 대표적으로 반대해온 노년층과 장애인을 위한 홈 케어 예산 4천억 달러를 그대로 유지시켰습니다. 이에 대해 5,680억 달러의 공화당 상원안을 내놓고 백악관 회동에 자주 참석하고 있는 공화당의 셸리 무어 카피토 상원의원 등은 여전히 불충분하다며 냉담한 반응을 보여 초당적 타협에 근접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바이든 백악관이 5,500억 달러나 줄이며 1조 달러대로 낮춤에 따라 초당적 타협 의지를 보여줘 앞으로의 협상에서 8천억 달러까지 수용 가능하다는 공화당 상원 대표의 입장을 감안해 홈 케어 4천억 달러 등을 추가로 축소하면 1조 달러대 초반이나 1조 달러 아래로 더 낮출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경기부양책이나 현금 지원에 대한 초당적 타협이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민 대다수에게 최소한 한 번이나 두 번 더 제공하는 현금 지원금은 실업률과 미국 가계소득, 빈곤율 등 경제지표가 악화되면 자동으로 지급하는 자동 안정화 장치를 도입하는 방안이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주디추 하원의원 등 하원세입위원회 위원들은 최근 백악관에 보낸 서명서한에서 자동 안정화 장치에 따른 현금 지원을 채택해야 미국민 지원에서 당파적인 대립과 영향을 피할 수 있다며 적극 지지했습니다. 바이든 민주당은 두 가지 인프라 방안을 표결에 붙일 경우 7월 4일 독립기념일 직전에 사회인프라 일자리 방안, 8월 초 여름 휴회 직전에 인적인프라 가족 방안 등을 잇따라 가결하거나 하나로 통합해 독자 가결한다는 일정을 잡고 있어 6월 중에 윤곽을 드러내고 7월과 8월에는 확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6월에 영주권 문호에서 취업 이민은 모든 순위의 승인일과 접수일에서 지속적으로 전면 오픈됐습니다. 가족 이민에선 2의 순위가 거의 오픈됐고 1순위의 접수일이 가장 많은 5개월이나 진전됐습니다. 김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6월의 영주권 문호에서도 취업이민 문호가 계속 활짝 열렸고 가족이민에서는 일부 접수일에서 대폭 개선됐습니다. 국무부가 발표한 6월의 비자 bulletin에 따르면 취업이민에서는 모든 순위의 승인일과 접수일에서 커런트로 오픈됐습니다. 취업이민은 201 회계연도가 시작된 10월 비자 bulletin부터 9개월 연속 오픈된 겁니다. 이로써 취업이민 수속자들은 1순위부터 5순위까지 이민 petition 청원서만 승인받으면 마지막 단계로 영주권 신청서, 워크퍼밋 신청서, 사전 여행 허가서를 동시 접수시키고 잇따라 승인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6월의 영주권 문호에서 가족이민은 2A 순위는 계속 거의 오픈됐고 1순위의 접수일이 오랜만에 5개월이나 진전됐습니다. 시민권자의 21세 이상 성년 미혼 자녀들이 대상인 가족이민 1순위는 최종 승인일이 2014년 11월 1일로 1주 진전에 그쳤으나 접수일은 2016년 3월 1일로 한꺼번에 5개월이나 나아갔습니다. 영주권자의 배우자와 미성년 자녀들이 대상인 2A 순위의 최종 승인일은 계속 오픈됐으며 접수일도 2021년 5월 1일로 한 달 더 진전되며 사실상 오픈됐습니다. 영주권자의 성년 미혼 자녀인 2순위 B는 승인일이 2015년 8월 22일로 1주 진전된 데 비해 접수일은 2016년 8월 15일로 7주나 개선됐습니다. 시민권자의 기혼 자녀인 3순위는 승인일이 2008년 9월 1일로 1주 개선된 데 비해 접수일은 2009년 8월 1일로 5주 빨라졌습니다. 시민권자의 형제자매 초청인 4순위는 승인일이 2006년 12월 8일로 한 달이나 진전된 데 비해 접수일은 2007년 10월 1일에서 연속 제자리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